샬롬, 파블로 선교사입니다. 네, 오늘은 찬양에 대한 내용을 다룰 건데요. 제목은 하나님은 이걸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찬양 인도자 십 계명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영광이며 우리가 가장 진실하게 드려야 할 반응입니다. 하지만 예배를 인도한다는 이유로 때로는 하나님께 드려져야 할 시선이 우리가 가로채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은 찬양 인도자로서 꼭 기억해야 할 열 가지 계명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계명들은 단순한 기술이나 요령이 아니라 예배자의 태도와 영성을 지키는데 꼭 필요한 기준들입니다. 자, 첫 번째, 찬양을 할 때는 옆으로 비켜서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회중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안내자이지 예배의 중심이 아닙니다. 즉, 예배를 받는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루브르 박물관에서 모나리자를 보러 갔는데 안내자가 그림을 그리고 그림을 가리고 설명한다면 얼마나 이상하겠습니까? 찬양 인도자가 바로 그런 모습일 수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의 멋진 연주, 감동적인 멘트, 열정적인 표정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그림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예배의 무대 중앙에 서더라도 마음은 늘 옆으로 비켜서 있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둘째, 항상 기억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은 겉옷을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그러나 그 영광은 나귀가 아닌 나귀 등에 타신 예수님께 드려진 것이었습니다. 찬양 인도자인 우리는 그저 주님을 태우고 가는 나귀일 뿐입니다. 예배 후 회중으로부터 칭찬을 받을 때가 많지만 그때마다 우리가 진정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등 뒤에 계신 주님입니다. 모든 칭찬과 영광은 그분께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라는 말이 습관이 아니라 진심이 되어야 합니다. 셋째, 말씀 안에 거하라 입니다. 역대상 이십오 장을 보면 다윗의 찬양대 지휘자 아삽, 여두둔, 헤만은 단순한 음악가가 아니라 선견자, 곧 왕의 곁에서 말씀을 권면하던 자들이었습니다. 찬양 인도자는 노래만 잘하면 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예배가 깊어지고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인도가 가능합니다. 말씀이 없는 찬양은 감정에 휘둘릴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안정감 있는 예배 인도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말씀에 깊이 뿌리 내리는 훈련에서 나옵니다. 넷째, 권위가 있는 리더가 되라입니다. 찬양 인도자는 리더입니다. 리더는 리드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지만 그 리더십은 지배가 아닌 권위 있는 섬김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지만 그분의 하늘 권위는 결코 잃지 않으셨습니다. 찬양팀 안에 나보다 음악을 더 잘하는 사람, 말도 잘하고 악보도 더 잘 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자리를 내게 맡기셨다면 그 역할 안에서 권위를 가지고 섬기되 모범과 인격으로 리더십을 세워나가야 합니다. 다섯 번째, 콘티의 완성도를 높이라 입니다. 콘티 작성은 찬양 인도자의 설교문과 같습니다. 선곡, 선곡, 연결, 흐름은 단순히 인기곡을 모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회중과 예배 상황, 팀의 역량을 모두 고려해서 만들어야 합니다. 어떤 곡이 앞에 어떤 곡이 뒤에 오는지에 따라서 예배의 흐름이 어, 바뀝니다. 연결이 매끄러울수록 예배는 자연스럽게 하나님께로 향합니다. 준비와 고려, 그리고 끝까지 마감하는 완성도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의 정성입니다. 여섯 번째, 그만 말하라입니다. 많은 인도자들이 멘트에 대해서 부담을 가집니다. 하지만 사실 멘트는 짧고 명확해야 하며 때로는 곡 하나가 말보다 훨씬 강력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그 내용을 담은 찬양을 부르세요. 그 자체가 회중에게 깊은 은혜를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멘트는 음악적 빈 공간을 억지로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회중을 격려하는 한두 구절의 말씀, 짧은 기도, 곡 가사를 소개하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일곱 번째, 인도하라 입니다. 찬양 인도자는 예배의 목적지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보좌로 가는 그 길을 경험한 자만이 사람들을 인도할 수 있습니다. 예배라는 것은 참 중요한 이야기인데 어, 구약시대의 제사와 똑같습니다. 죄를 사는 역할을 하는 것이 제사였고, 또 제사가 신약시대에 와서 예배가 되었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완전한 속죄제물이 되사 완전히 죄를 이기시고 대속제물로서 어, 제물로 바쳐지셨다. 그 사실을 감사하며 찬양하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이 신약시대에는. 그래서 그것을 기억하고 앞에서 본을 보이고 옆에서 안내하며 뒤에서 섬기는 모든 자세가 필요합니다. 중요한 건 안정감입니다. 주눅들지 않고 조급해하지 않으며 여유와 자유함으로 회중을 이끄는 그 중심엔 지식과 경험에서 비롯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음, 여덟 번째, 돌발 상황에 대처하라입니다. 예배 중에는 언제든 돌발 상황이 생깁니다. 자막 오류, 악기 문제, 감정의 요동 등 예기치 않은 상황이 우리의 찬양을 흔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찬양 인도자는 어떤 상황에도 핸들을 놓지 않아야 합니다. 침착한 판단, 신속한 대처, 그리고 안정적인 재출발, 이것이 인도자의 기본 역량입니다. 평소 연습과 팀워크로 돌발 상황에 대비하세요. 그 차이가 예배의 질을 좌우합니다. 아홉 번째, 성장하라입니다. 인도자가 성장을 멈추면 예배도 굳어집니다. 계속 배우고, 계속 연습하고, 계속 소통하십시오. 성경적 지식, 음악적 역량, 팀워크가 모두 훈련되어야 합니다. 탁월함보다 어, 중요한 것은 방해되지 않는 수준입니다. 불안한 음정, 맞지 않는 박자, 어색한 진행은 회중의 몰입을 방해할 수가 있습니다. 배우는 것을 멈추지 마십시오. 마지막 열 번째, 새 노래로 찬양하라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에, 지금 이 자리에 부르는 새, 새 찬양을 기뻐하십니다. 유명한 곡이 아니라 정직한 고백을 담은 새 노래를 찾고 계십니다. 음악을 전공하지 않았더라도 가사를 쓰고 멜로디를 만드는데 부담을 느끼지 마십시오. 중요한 거는 진심입니다. 우리가 부를 시편 백오십일 편, 그것이 하나님께는 가장 아름다운 찬양이 됩니다. 어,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또 다음 강의에 뵙겠습니다. 샬롬.